유난히 몸과 마음이 지치는 날이 있습니다. 하필이면 그런 날 아침부터 아이는 밥을 먹는 건지 밥을 가지고 장난을 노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리 내놔, 엄마가 먹여줄게. 곧 죽어도 스스로 먹겠다는 아이의 숟가락을 빼앗습니다. 그날따라 할 일은 태산인데 궁금한 건 어찌나 많은지 쉴 새 없이 질문을 던져대는 아이에게 지나가듯 말합니다. 넌 누굴 닮아 그렇게 말이 많니? 엄마 아빠가 무심코 던지는 이런 말들이 자녀의 성장에 크고 작은 영향을 끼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아무리 육아에 회사 일에 지쳐도 아이에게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세 가지 표현을 소개합니다. 일. 아이의 성장 욕구를 꺾는 말. 너는 왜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니? 너는 왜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니? 이 말은 아이의 성장 욕구를 단칼에 베어버립니다. 반대로 너 혼자 하기 힘드니까 아빠가 해줄게 라는 말 또한 아이에게 의도와 상관없이 너는 무능하다는 메시지를 심어줄 수 있습니다. 자신의 행동을 자신이 통제하지 못한다고 느끼면 아이는 진정한 의미의 유능감과 성공 경험을 느낄 수 없습니다. 자신을 발전시키려는 강한 내적 동기, 유능감은 자존감 형성의 중요한 한 축이기도 합니다. 인간은 한번 해내고 나면 더 어려운 일에 도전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는데 이 과정이 반복되면서 실패를 견딜 수 있는 힘도 강해지지요. 걷나 싶으면 뛰고 말을 하나 싶으면 동화책 한 권을 통째로 외워버릴 정도로 많은 일을 해내던 아이들의 능력이 소멸되는 이유는 욕구가 제대로 충족되지 못해서입니다. 너무 높은 목표, 노력 과정에 대한 부정과 결과에만 집중한 평가, 지나친 도움 같은 양육 환경은 더 잘하고 싶은 아이의 마음을 꺾어버리게 됩니다. 이. 아이의 호기심을 짓밟는 말. 넌 왜 이렇게 말이 많니? 아이들은 타고난 탐험가이자 과학자입니다. 주위에 아이의 욕구를 채워줄 것이 가득하다면 호기심은 꺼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부모들이 의도치 않게 아이들의 호기심을 꺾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질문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만 육 세 무렵 한창 궁금한 게 많을 나이. 아이는 끊임없이 질문을 하고 종알댑니다. 툭하면 왜로 시작하는 아이의 질문에 익숙해지기도 하건만 대답하기 곤란할 때도 적잖이 많습니다. 산에는 왜 나무가 많아? 볼은 왜 동그랗게 생겼어? 아이가 기특해서 최대한 답을 해주려고 노력하지만 바쁠 때는 넌 왜 이렇게 말이 많니? 나중에 알려줄게 하며 슬쩍 피할 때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때 아이의 호기심은 벽에 부딪힙니다. 질문을 귀찮아하는 엄마 아빠의 표정을 보면서 아이들은 어느 순간 더 이상 물어보면 안 되는구나 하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질문하는 것은 안 좋은 일이라고 머릿속에 새기는 것입니다. 그 순간 호기심의 화살은 멀리 멀리 달아나 버립니다. 우리 아이의 호기심이 어디로 갔지? 기상천외한 질문으로 엄마 아빠를 놀래켰던 아이를 그리워해 봐야 때늦은 후회만 남을 뿐입니다. 삼. 아이의 사기를 저하시키는 말. 넌 아직 몰라도 돼. 아이는 자신이 배운 만큼 경험한 만큼의 생각과 판단력을 갖기 마련입니다. 너는 아직 모른다는 말에는 엄마 아빠인 우리가 더 잘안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이런 메시지는 부모의 완벽주의에서 비롯되는 과보호 문제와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예를 들어 아기들은 스스로 이유식을 떠먹는 연습을 하는 과정에서 음식도 흘리고 만지작거리기도 하면서 발달합니다. 그런데 부모가 이 순간을 허용하지 않고 직접 떠먹여준다거나 음식을 흘리자마자 바로 닦아내는 데에만 열중한다면 아이는 스스로 무언가를 해내는 경험과 기쁨을 얻을 수 없습니다. 더불어 실패를 통한 배움의 과정도 놓치게 됩니다. 이는 학습과 인생 전반의 태도에도 큰 영향을 끼칩니다. 아이가 학교에 지각할까봐 학업에만 집중하라고 이런저런 준비물을 직접 챙겨주는 부모들이 많습니다. 아이가 어리니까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부모들에게 숙명여대 아동학과 이영애 교수는 아이를 위한다고 하나부터 열까지 해주기 시작하면 아이의 주도성은 이미 물 건너갔다고 생각하면 된다고 충고합니다. 또한 아이가 너무 큰 실패를 하면 좌절해버릴 수도 있으므로 결정적인 순간에만 도와주고 그 외에는 최대한 실패할 기회를 많이 주는 것이 좋다고 조언합니다. 한 번 안 되면 그런 줄 알아! 아이의 결정권을 빼앗아 버리는 표현도 위험합니다. 부모의 이런 태도는 부모의 판단 없이는 시도하지 않는 무조건 순응하고 수동적인 아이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이 겉보기에 말을 잘 듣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춘기가 되면 부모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반항할 확률도 높습니다. 심지어 훗날 부모에게 인생의 책임을 물을지도 모릅니다. 엄마 아빠가 하라는 대로 했는데 왜 나는 불행해? 하고 말이죠. 생각만 해도 서글픈 일이 아닐까요? 마크 저커버그, 버락 오바마. 전 세계 일 퍼센트 대가들을 키운 부모들은 모두 대단한 사람들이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들도 지극히 평범한 부모였습니다. 책 부모라면 그들처럼은 아이를 인재로 키운 부모들에게서 발견한 육아 해법을 담은 책입니다. 위대한 인물들의 성장 과정 중에서도 부모로 인해 잠재력이 깨어난 결정적인 순간들을 분석해 소개해드리는 책, 부모라면 그들처럼을 만나보세요. 책갈피였습니다.